안녕하세요, 라스흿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삼백오십 V two 신스 논 리플렉티브입니다. 정말로 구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엄청 힘들었어요. 역대급이었어요, 역대급. 오프라인에서 구매가 더 힘들어졌는데요. 온라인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원하는 제품을 사기가 정말 어렵네요. 어쨌거나 그럼 이제 신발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기존의 이지부스트 삼백오십 V two shape과 똑같습니다. 너무나 익숙한 그 shape이죠. 다른 게 없어요. 하나만 제외하고 말이죠. 힐 부분에 있던 고리가 삭제되었습니다. 계속 있다가 없으니까 허전하네요. 프라임 니트 upper 측면에 mesh가 결합되었습니다. 공식 이미지와 실제 신발의 색은 살짝 다릅니다. 실물이 분홍색과 회색이 더 선명하고 진합니다. 복숭아를 떠올리게 하는 분홍색과 회색이 잘 어울리네요. 측면 mesh 부분은 반투명합니다. 내부의 실루엣이 선명하진 않지만 보이는 편이죠. 신발 내부의 보강재와 발이 같이 보일 겁니다. Non-reflective 모델이지만 reflective 소재로 만들어진 신발 끈도 있어요. 플래시를 비추게 되면 빛이 반사됩니다. 빛 반사가 밤에 굉장히 도드라지죠. 신발의 솔 부분은 넙치 해삼처럼 생겼습니다. 둥글고 넓적한 솔의 형태도 독특한데요. 울퉁불퉁한 고무솔로 보강을 해놓아 그것이 더 강조됩니다. 부스트 폼을 감싸고 있는 고무는 살짝 반투명합니다. 부스트 폼이 흐릿하게 보이죠? 옆과 아래 모두 감싸고 있습니다. 프라임 니트 upper는 가볍고 부드럽습니다. 통기성과 피팅도 좋죠. 개인적으로 새로운 패턴의 니트 upper가 더 통기성이 좋은 것 같아요. upper의 mesh 패널로 인해 통기성이 더 향상되었습니다. mesh 패널은 미적 요소만을 고려해 추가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가지 요소들을 고려했겠죠. 아무튼 쾌적하고 발을 안정적으로 감싸줍니다. 부스트가 고무솔로 감싸져 있습니다. 너무 물렁하지 않습니다. 탄력 있으면서 적당히 푹신합니다. daily용으로 나쁘지 않은 신발입니다. 특히 봄과 여름에 굉장히 좋겠죠. 추운 계절보단 말이에요. 신발의 colorway로 인해 여성분들이 이 신발을 굉장히 좋아할 것 같네요. 그래서 그런가 여성 사이즈가 굉장히 비쌉니다. 이 신발을 정가로 사지 못했다면 빨리 잊으시길 바랍니다. 어쨌거나 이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리뷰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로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끝.